잠언 이십삼 장입니다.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네 앞에 있는 것을 자세히 살펴보라. 만일 네가 식탐이 많은 자라면 네 목에 칼을 댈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가 되려고 애쓰지 말고 네 지혜에서 손을 뗄지니라. 네가 어찌하여 없어질 것에 네 눈을 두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로 날아가는 독수리처럼 되리라. 악한 눈을 가진 자의 음식을 먹지 말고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이는 그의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의 사람됨도 그러하기 때문이니라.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네가 먹은 음식 조각을 토해내겠고 네 아름다운 말들을 잃어버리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라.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들을 멸시할 것임이라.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라. 이는 그들의 구원자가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소송을 변호하시리라. 훈계에 마음을 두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는 것을 삼가지 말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릴지라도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네 마음이 기쁘겠고. 십육 절. 만일 네 입술이 정직한 말을 하면 네 속이 즐거우리라. 네 마음으로 죄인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네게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롭게 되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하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사귀지 말라. 술 취함과 탐식은 사람을 가난하게 하나니 잠자기를 좋아하면 해진 옷을 입게 되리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진리를 사되 팔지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워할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하라. 음녀는 깊은 구렁이요 부정한 여인은 좁은 함정이니라. 정령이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가운데서 배신하는 자를 더하게 하느니라. 누가 재앙이 있느냐? 누가 슬픔이 있느냐? 누가 다툼이 있느냐? 누가 불평이 있느냐? 누가 까닭 없는 상처가 있느냐? 누가 붉은 눈이 있느냐? 술에 잠긴 자들과 혼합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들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부드럽게 넘어갈 때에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라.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고 독사같이 쏘리라. 네 눈은 이상한 여인들을 바라보게 될 것이요 네 마음은 비뚤어진 것을 말하리라. 정령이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꼭대기에 누운 자 같을 것이라. 네가 말하기를 사람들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쳐도 내가 느끼지 못하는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으리라 하리라.